이번엔 슈퍼 저그 모드 땅깨 대 코코아. 우리 땅깨는 오늘 이제 처음 온 우리 시청자고요. 코코아는 이제 자주 보이던 자주 오는 우리 팬. 아, 엄마애랑 코코 한 번도 못했다고. 알겠습니다. 자, 게임 시작했고요. 일단은 졸라 빨리 만들어지고.
어, 이렇게 빨라.
영 존나 빨리 나오네. 진짜 슈퍼 저그다. 야, 일꾼으로 쳐들어가는 게 낫겠다 저거. 공격력 500에 사거리 1에, 아, 사거리가 낫네. 공속 0.75인데? 야, 여왕은 더 세. 9999에 9999에 공격력 800에 공격횟수 2에 사거리 10에 공속 0.5에 방어력 90? 어, 존나 빨라! 아, 느려져. 밖으로 나가면. 그래도 느린 건 아니지 뭐. 아, 핵처리가 벌써 다 완성됐어. 진짜 이거 개빨무다.
아, 여왕이 도착하면 게임이 <laughs> 끝나겠지.
저글링 4000, 3500에 방어력 50, 공격력 500에 근접, 공격속 0.35.
저글링 다 세다.
야, 다구린 장사 없고요. 대군주가 사기라고? 대군주가 왜? 대군주가 공격력 900에 사거리 5에 0.76에 뭐야 이거? 9800, 900? 지삼이 공중공격가루?
쓰레기.
야, 맹독충 좋아요. 9999 공격력?
어, 뭐야.
와.
어, 범위가.
와, 범위 뭐야?
추진기도 있네요, 맹독충에.
아, 진짜? 아, 추진기를 못 봤네, 난. 대군주도 존나 센데?
대구도
야, 대군주 봐. <laughs>
<laughs> 뭐야, 저거. 개 귀엽다.
자, 식충 공격력 9999, 공격 사거리 3에 0.6. 야, 식충이 더 센 것 같은데? 아, GG.